요리브이로그 요로그. <laughs> 구려 구려. <laughs> 요로그 너무 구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어 스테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짜자잔. 싱싱한 연어 스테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장갑을 껴주세요. 장갑을 껴주세요. 빠빠빠 빠바빠. 아유, 손. 따따 따라라 따따 따라라 따다 따다다다 따 따. 은근히 이 콘텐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나만 좋아할 수도 있어요. 자, 일단 유산지를 깔고 유산슬 유산슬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, 짜잔, 올리브 오일. 마리네이드 작업을 시작할 거예요. 기름을 부어주세요. 우리 이런 거 있지롱. 붓 미술 시간. 기름을 마리네이드 작업이래요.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. 연어가 분다. 연어살이다. 감나라 감나라. 오늘은 미술시간. 골고루 발라주세요. 자, 익도록 맛있는 연어 스테이크 먹고 싶어요. <laughs> 처음 해봐요. 블로그 봤어요. <laughs> 요리브이로그 요로그 구려요. <laughs> 너무 구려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덩어리, 두 덩어리, 세 덩어리 마리네이드 작업을 완료를 했고요.
이제 뭘 하면 되느냐? 가스를 켜야 됩니다. 구울 거예요. 바로 굽겠죠? 나나 이거 어떡합니까? <laughs> 이러고 어떻게 굽지요? 나 움직여야 되는. 가니쉬를 준비할 거예요. 가니쉬라고 하면 곁들여 먹는 거 있죠? 스테이크 같은데. 저의 가니쉬는 토마토. <laughs> 토마토, 토마토, 토마토. 이쁜 토마토, 토마토, 토마토. 십자로 갈라주세요. 벌어지도록. 토마토, 맛있는 토마토. 가니쉬 설명 나가죠? 가니쉬. <laughs> 연어 마리네이드를 한 연어를 올려주세요. 별도의 밑간은 없이. 이게 가니쉬도. Garnish, garnish, garnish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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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맛있겠죠? 저도 처음 해 먹어봐요. 기름을 발랐기 때문에 기름을 별도로 두를 필요가 없습니다. ASMR. 연기가 많이 나는 거는 지금 불났다! 우리 집 불났다! 기름을 좀 둘러주세요. 아무래도 기름 있다고 해서 기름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아, 살려주세요! 불났어요! 와우! 비주얼 good! 탔어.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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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와, 진짜 해먹을 거. 여러분, 자글자글 빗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Wow. Good, good, good. Good, good, good. Good boy. 예, 똥똥똥. 연어 스테이크 짱이다. 아, 이건 좀 탔어. 간식 일단 빼고. 또. 와, 통 연어구이, 연어 스테이크. 죽인다. 죽이네. 찌기네. 맛있겠네. 오디오 비면 불안해서 아무것도 못해요. 여러분도 재미없어요. 오디오 비면 재미가 없어요. 억지로 채워요. 억지 텐션, 억지 텐션, 억지 텐션. 야호, 무야호, <laughs> 무야호. <laughs> 맛있는 스테이크 무야호. 구이 끝. 오씨, 맛있겠다. 컷!
여러분, 먹을 때 중요한 게 뭐예요? 플레이팅 아닙니까? 제대로 한번 먹읍시다. 플레이팅. 이거는 생선이랑 잘 어울리는 타르타르 소스. 그 노래 있지 않나? 나 타르타르해 바람나라 알아요. 나 안데르센도 알고요. 거기 있나요? 아, 치르치른가? 나 치르치르해 바람나라 알아요. 이거 배웠는데요.
찌르찌르해 파랑새를 날아요.
이쪽으로 구려 <laughs> 하면 고급 레스토랑이 따로 없다. 짜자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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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짠짠짠 쿵짝짝 쿵짝짝. 사쿠라네. 사쿠라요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. 와우 씨. 죽인다 죽여 죽인다. 짜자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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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짝 쿵짝짝. 완성! 박수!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짝짝. 완성! 너무 이뻐요. 맛있다. 가니쉬랑 토마토랑.
네?
클래식 좀 틀어줘.
네, 들려드릴게요.
이거지. 이거지. 이 분위기지. 오. 한 접시 뚝딱이야.
맛있다. <clears throat> 언제 치워 저건 또. 와, 진짜 연어, 올리브유, 타르타르 소스, 시즈닝 가루 맛이 난다.